다음! 빨리 나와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말해라. 너가 아버지 차 뭐 타고 다니시노? 베라크루즈 타고 다니십니다. 베라크루즈? 너가 아버지 그렇게 좋은 베라크루즈 타고 다닌단 말이가. 어? 합격! 합격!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어제부터 하루종일 비가 주룩주룩 내려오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정말 길고 긴 장마가 시작되었는데 올해 장마도 조금 일찍 온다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 별쏘다한테 차를 구매하신 구독자분께서는 더더욱 안전에 신경을 쓰시고 예방정비할 수 있는 타이어 상태라든지 엔진오일 상태, 브레이크 상태 점검하시고 운행을 하시기를 간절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십일 년 오월에 최초 등록한 베라크루즈 삼백 엑스 사륜구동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에 보험 이력은 이십만 원 정도 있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차량인데 상당히 컨디션이 좋은 차량입니다. 제가 색상, 사륜구동, 엔진, 미션 모든 컨디션을 확인한 차량이었는데 이 차량은 상품을 만들 때 도색조차도 하지 않은 차량이고 실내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엔진, 미션, 하체 모두 다 상태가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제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는 차량인데 완전 무사고 차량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 별쏘다가 책임 판매할 수 있는, 끝까지 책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판단하십시오. 외부 옵션 같은 경우에는 roof rack, side step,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휠, 타이어 모두 상태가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이 차량 외관 상태 절대적으로 독보적으로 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중고차를 상품화 시키려면 도색을 해야 되는데 이 차는 너무 깨끗한 차량이라서 도색조차도 할 필요성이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흰색 투톤 차량 같은 경우에는 흰색을 도색을 하면 어느 정도 연식이 지나면 색상을 일치하게 맞출 수가 없는 차량인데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도색조차도 없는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 정말 복 중에 큰 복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차량이고 엔진 미션 상태는 두말할 거 없는 차량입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상당히 깨끗합니다. 부식조차도 없는 상태고 엔진 미션 쪽에도 절대적으로 미세누유조차도 없는 차량입니다. 베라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오일 하우징, 파워 오일 호스에서 누유가 많은 차량인데 이 차량 한 방울도 볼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이라서 저 별쏘다가 웬만하면 강력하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이 차량 절대적으로 강력하게 추천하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옵션도 상당히 좋은 사륜구동 삼백 엑스 디럭스 모델인데 이 차량 너무나도 괜찮습니다. 실내 상태 영상에 보시다시피 신차하고 비교하셔야 되지 중고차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실내 상태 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베라크루즈를 구매를 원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깔끔한 흰색 바디에 조금이라도 실내 상태가 너무 괜찮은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 바로 이 차량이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에스케이엔카 들어가 보시면 보통 시세는 이천십일 년 오월에 등록한 S1 엔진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 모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시세 천백에서 천이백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는 절대적으로 그렇게 판매하지 않겠습니다. 엔진, 미션, 컨디션 좋고 실내 상태 좋고 가격 좋고 그런 차량만 공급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실내 옵션 설명하겠습니다. 사륜구동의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에 절대적으로 교환할 수 없을 정도로 이십만 원 상당의 보험 조회밖에 없습니다. 카 히스토리 보험 조회는 반드시 해보셔야 됩니다. 백 퍼센트 완벽하게 맞지는 않지만 보험 조회가 어느 정도 차량을 컨디션을 볼 수도 있고 구차 시세의 보탬이 아주 보탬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 같은 경우에는 제이비엘 엠피쓰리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었고 프로토 에어컨, 열선 시트, aux, 유에스비, 에이비에스 에어백, 에어백은 측면 에어백까지 장착된 차량이라서 안전하고 사운드 좋고 실내 컨디션 좋고 엔진 미션 컨디션 좋고 이 차량 절대적으로 구매 안 할 이유가 없는 차량입니다. 썬팅은 루마 썬팅을 하였고 하이패스 룸미러에다가 사륜구동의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블루투스 오디오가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 차량 너무 장점만 얘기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이란 건 찾아볼 수가 없는데 장점밖에 없는 차량을 설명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트렁크 공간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사용감도 절대적으로 없는 차량입니다. 캠핑이나 차박을 원하시고 조금이라도 사랑하는 가족과 좋은 시간과 좋은 추억을 담고 싶은 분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이 차량을 베라크루즈 사륜구동의 삼백 엑스 모델을 구매를 하십시오. 컨디션 좋고 엔진 미션 좋고 실내 상태 좋고 외관 상태 좋고 가격도 너무나도 괜찮은 가격으로 판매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이 차량 너무너무 강조를 많이 한 차량입니다. 그만큼 저 별쏘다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에 최초 등록하고 사륜구동의 완전 무사고 차량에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 엔진, 미션, 컨디션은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차량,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차량, 이 차량을 유튜브 가격 구백구십팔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별쏘다 추천 차량은 끝까지 책임 판매하는, 사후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책임 판매할 수 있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믿고 구매를 하셔도 걱정 없이 안전하게 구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